십일 장 계속해서 봅니다. 어, 자연에 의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완전한 자연 상태는 무정부 상태라고 그랬죠. 그 상태를 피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인도하는 계율은 자연법이다. 앞에서 우리가 제일 자연법, 이 자연법 이런 말을 했었죠.
나 가다 보니까 그저께 내 생일이었다. 빵, 빵. 어, 그.
자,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지 않으나 무슨 일이든지 주권자에게 복종은 해야 된다는 것이 앞에서 우리가 했고, 그 밑에 보면은 다섯 번째 줄 밑에서 시민적 복종이 지나쳐 하나님의 존엄을 훼손하거나 혹은 하나님을 거역할까 두려워 Commonwealth 법을 어기게 된다. 이 두 개의 암초를 피하기 위해 하나님의 법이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합니다. 너무 복종을 지나치게 Commonwealth 하는 게 하나님의 존엄을 또 훼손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너무 겁내가지고 시민 Commonwealth의 법을 어기게 될 수도 있죠. 이 두 가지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 사백오십팔 쪽 하나님의 세 개의 말씀, 이성, 계시, 예언이죠. 중간에 보면은 어, 그러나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법을 선포한다. 자연적 이성의 명령에 의해, 계시에 의해, 그리고 기적을 일으켜 다른 사람의 신용을 얻은 어떤 사람의 목소리에 의해 법을 선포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세 가지, 즉 이성적인 것, 감각적인 것, 예언적인 것이 있고, 이를 듣는 방식도 세 가지, 즉 올바른 이성, 초감각, 초자연적 감각, 신앙이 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중 두 가지, 나머지 두 종류, 즉 이성적인 것과 예언적인 것으로부터 하나님이 두 개의 왕국, 즉 자연적 왕국과 예언적 왕국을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사백오십구 쪽 하나님의 주권은 그의 전능에서 생긴다. 보온이 아니고 보온으로서 복종을 요구하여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진 불가항력에서 생긴다. 이게 뭐야? 이익이나 공포겠죠. 우리가 마키아벨리에서도 군주론에서 그 사람한테 대해서 존경을 표시하거나 감사를 표시하는 것은 감사의 보온이 아니고 현재 미래에 그 사람이 이익이 되거나 두렵기 때문에 그런다고 그랬죠. 그 비슷한 얘기입니다. 물론 여기서는 보온도 있겠죠. 뭐 있겠지만 이건 여기서는 지금 강력 주장한 것은 불가항력입니다. 처벌에 대한 공포, 이익이겠죠.
밑에 세 번째 줄에 하나님이 인간에 대해 왕으로서의 통치권과 그리고 자신의 뜻에 따라 인간에게 고통을 줄 수 있는 권리를 자연적으로 가지는 것은 바로 이러한 힘에서 비롯된 것이다. 네 번째 줄에 밑에서 위에 사백육십 위에서 네 번째 줄에 그러나 고통을 부과할 권리는 반드시 인간의 죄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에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죄를 지었는데 왜 처벌 안 받는다, 혹은 죄를 안 지었는데 왜 처벌을 받느냐, 이 얘기를 못 한다는 얘기죠. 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죄가 모든 고통의 원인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공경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백육십일 쪽의 밑에 첫 줄, 공경이란 타인의 힘과 선에 대한 내적 사고와 평가이다. 그러한, 그 다음에 계속해서 그러한 평가가 말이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은 숭배다. 공경이 말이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숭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에 보면은 어, 오른쪽 페이지 아, 왼쪽에 하나 더 있는데 사백육십이 쪽에 보면 <laughs> 우리가 이익을 얻는 대상은 해서 여섯 번째 줄에, 일곱 번째 줄에 우리에게 종속된 상태에서 그 대상에 투입된 노동의 자연적 결과로서 이익이 산출되는 것도 있고, 종속되지 않으나 그 대상 자신의 의지에 따라 우리의 노동에 보답하는 것이 있다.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그랬죠. 종속된 상태 아니면 대상 자신의 의지에 의해서 우리의 노동에 보답하는 게 있고, 또는 그랬고, 그 다음에 공경의 다양한 표시들은 다음 페이지 사백육십삼 쪽에 보면은 여기 일단 보면은 어, 설, 힘과 선량함에 대한 평가에서 보면 내적 공경으로부터는 다음 세 가지 정념이 생기죠. 어, 사랑, 희망, 어, 선량함과 사랑, 힘, 내적 공경, 다음 선량함과 관련된 정념은 선량함, 자, 내적 공경은 선량함과 관련된 것은 사랑이고, 힘과 관련된 것은 희망과 공포가 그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량함과 관련된 것은 사랑, 그 다음에 힘과 관련된 것은 희망과 공포고, 외적 숭배의 세 가지 요소는 칭찬, 찬미, 축복이라고 그랬죠. 숭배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말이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을 숭배라고 그랬는데, 외적 숭배의 세 가지 요소는 칭찬, 찬미, 축복입니다. 칭찬의 주제는 선량함이에요. 선량함은 칭찬이고, 찬미와 축복의 주제는 힘, 힘이 있을 찬미와 축복이 있고, 그 힘이 가져다주는 더 없는 행복이다. 그랬습니다.
힘과 그 힘이 가져다주는 더 없는 행복. 칭찬과 찬미는 말로 나타낼 수 있고 행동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계속해서 힘에 복종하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그래놓고 타인의 행복에 대한 평가는 말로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자연적 숭배와 임의적 숭배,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선량함, 의로움, 관대함에 대해서는 제도나 간섭에 의해서 생기는 것은 임의적 숭배라고 하고 있죠. 그 임의적 숭배는 다시 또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명령된 숭배와 자발적 숭배가 있습니다. 명령된 숭배는 숭배를 받는 자가 그것을 요구할 때의 숭배, 자발적 숭배는 숭배하는 사람이 적절하다고 생각할 때의 숭배. 그 다음에 뭐 숭배의 목적 사백육십사 쪽 다섯 번째 줄에 인간들 사이에서 숭배의 목적은 권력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글, 하나님은 아무런 목적도 가지고 있지 않다. 우리가 그분을 숭배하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의무이기 때문이다. 이 숭배는 우리의 능력에 따라 이성이 맹하는 공경의 법칙에 따라 이루어진다. 이성이 맹하는 공경의 법칙이란 약자는 이익을 기대하거나 피해가 두려워서 이미 받은 이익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서 강자를 공경해야 한다. 아까 나왔죠. 이게 이제 세 가지가, 마키아벨리는 <laughs> 이익이 있거나 두려워서 그랬다고 그랬는데 역시 보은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공경의 속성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고 별로 어려운 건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재미있는 표현들이 사백육십칠 쪽의 첫 번째 줄에 후회, 분노, 연민과 같은 슬픔의 정념이나 욕구, 희망, 의욕과 같은 결핍의 정념이나 혹은 기타 어떠한 수동적 정념이든 그분의 속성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정념이란 다른 어떤 것에 의해 제약되는 힘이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뭐 다음 사백육십팔 쪽 하나님에 대한 공경을 나타내는 행위들 해서 기도, 감사, 봉납, 그 다음에 뭐, 어, 어느 누구도 하나님 외에는 맹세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신중을 기하는 것, 뭐 이런 다섯 가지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사백칠십 쪽 이런 기도, 감사, 봉납, 제물의 경우 자연적 이성이 맹하는 바 종류를 막론하고 최상의 것이어야 한다. 아가멤논이 이피게니아를 제물로 바쳤을 때도 그랬죠. 약속하기를 그해 생산들 중에 제일 귀한 것, 뭐 이런 얘기.
음.
구약에도
아, 구약에도 그런 제일 어, 어,
카인과 아벨의 첫 번째 제사에도 그랬고 또 어느 구약의 어느 왕이 자기 전쟁에서 이기면 자기 한 자기를 환영하는 제일 첫 번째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게
어 사람을 바친다 했을
이, 이,
예, 예,
때 그 바쳤잖아요. 깊단가 뭐 누구지? 뭐
있다.
막
이
아,
있다, 있다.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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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이다. 이다왕. 예.
그 다음에 사백칠십이 쪽 자연적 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기 자연적 벌의 네 번째 줄에 보면 세상에서 인간이 하는 모든 행동은 그것이 하나의 시작이 되어 길고 긴 인과의 연쇄를 이어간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연쇄 속에는 유쾌한 사건도 있고 불쾌한 사건도 있다. 예컨대 쾌락을 얻기 위해 어떤 일을 하려는 사람은 그 일에 따르는 모든 고통을 견뎌내야 한다. 이러한 고통이 바로 자연적 벌이다. 선이 아니면 해악이 시작되는 모든 행위에 이러한 벌이 따른다. 무절제에는 자연적으로 징벌, 질병의 벌이, 경솔에는 재난의 벌이, 불의에는 적의 폭력의 벌이, 자만에는 파멸의 벌이, 비겁에는 억압의 벌이, 군주의 태만한 통치에는 반란의 벌이, 그리고 반란에는 학살의 벌이 따른다. 법을 위반하면 반드시 처벌이 있듯이 자연법을 위반하면 반드시 자연의 벌이 있다.
음,
그래서 제이 부의 결론, 이게 이제 일 부, 이 부로 돼 있잖아, 이 책이. 삼 부, 사 부가 이제 그 기독교 Commonwealth에 대한 얘기인데, 지금까지 나는 주권자의 설립과 본질 및 권리에 대해 그리고 백성의 의무에 대해 자연적 이성의 원칙에 입각하여 살펴보았다.
음,
이게 그 아리스토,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의 흐름하고는 좀 다른 흐름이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정념을 굉장히 인간의 행동의 동인을 정념으로 뒀고요. 그것을 인간의 이기심 이런 걸 적절하게 활용해서 설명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 그 Commonwealth 설립 과정을.
음,
그래서 마지막 보면은 결론 사백칠십사 쪽 마지막 페이지 둘째 줄에 나는 나의 이 저술이 어느 주권자의 손에 들어가 그가 스스로 생각하고 사심이 있거나 혹은 질투심 많은 해석자에 현혹되지만 않는다면, 또한 그가 온전한 주권을 행사하여 이것이 공적으로 교육될 수 있도록 보호한다면 이 사색의 진리는 실천적 이익으로 바뀔 것이다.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음,
폭군을 전제하지 않았죠.
음.
어, 군주.
안 받아들여졌죠, 근데 이게 그죠?
예, 이 사람은 그 논, 자기 관심사가 아니죠. 그.
음.
이게 이 결과가 이렇게 책을 끝낸 거죠. 이렇게 하고.
마키아벨리도 결국 안 받아들여졌잖아, 그죠?
어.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 그래서, 그래서 이게 검서가 되고, 뭐,
어, 어.
그렇죠.
좋은 말 권력자들이 받아들이겠습니까? 자기 편한 대로 해야 되는데.
아, 그런데 항상 그 책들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더 크게 결실을 맺잖아요. 그죠?
고, 고난이 있어야 인간이 <laughs> 성숙하고.
여기서 이제 군주적 받아들이는 것은, 아, 내가 all, almighty한 전능한 <laughs> 권력을 다 가지고 있다고만, 그것만 받아들이겠네.
전능한 권력을 다 갖고 있다. 예, 예. 백성에 의해 선출된 거는 안 받아들이고 하늘로부터 받은 걸라고 자꾸 주장하고.
어, 어. 덕성의 그 약정에 의해서 그 그날 위임받았다는 생각 안 하고.
예, 예, 예.
그리 보면은 이, 이 글을 쓴 사람이 그 시대의 실력자나 <laughs> 권력자들을 피해가는 방법 중에 한 개가 또 하느님의 전지전능한 뭐 이런 것들을 기대고 있기 때문에 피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거는 그 기독교 세계에 아, 약간 아까 뭐 아부도 아니지만 그, 그거 한 거죠.
그러니까. 네.
자기가 무신론자, 이렇게 무신론자처럼 보이잖아.
예, 예.
그건 아니고 기독교 세계를 계속
네.
계속 하나님을 여기 언급시키잖아요.
이야기했거든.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자기는 무신론자 아니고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 그래 저런 어쨌든 이, 이런 사람들은 해석분자잖아.
아니, 권력,
이쪽에서 보면 저쪽 편이고 저쪽에서 보면 이쪽이라서 왕당파에서도 자, 그 비난받고
그래도, 그래도 왕당파들이 이 사람을 비난하거나 잡아였거나 죽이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려고 했잖아요.
기본적으로 딱 방어를 하고 있어요.
아니, 그렇게 하고 싶었지만 이 사람이 도망다녔잖아요.
도망 나왔으니까, 도망 나왔으니까. 자, 이제 이래서.